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저녁 일곱 시에 저의 막내 아들 김경민의 돌잔치가 있습니다. 돌잔치가 있다 해도 저 별쏘다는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으며, 다른 지역에서도 여러 사람들이 축하 메시지가 문자로 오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한다고 말씀드리고, 우리 김경민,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보다는 정직하고 바른 사람으로 꼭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힘껏 뒷바라지하며 건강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반드시 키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컨디션 좋고 착한 가격에 판매할 수 있는 차량을 선별 선별해서 영상으로 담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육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하고 이천칠 년식 모델로 나온 차량인데, 베라크루즈 이천칠 년식 모델 주행거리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이륜구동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버튼 시동키도 장착되었고, 타이어 상태, 휠 상태도 양호한 상태고, 사이드 step, roof rack, 루마 썬팅까지 완료된 차량이라고 판단하십시오. 전면에 리콜 대상인 유리 깨짐이 있었는데 지금은 영상에 보시다시피 선, 썬팅 전이라서 리콜을 받고 에이에스를 받은 상태에서 썬팅은 새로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상당히 좋다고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은 어떻게 보면 다소 짧은 주행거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컨디션이 좋고 소모품 관리도 잘 된 차량이라서 제가 착한 가격에 판매하려고 영상으로 담았는 차량입니다. 이천칠 년 모델 이천육 년 십일월에 등록한 베라크루즈 이륜구동 브이엑스 럭셔리 모델에 버튼 시동, 에이치아이디 램프, 전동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된 차량이고, 사고는 단순 교환 정도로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부위는 휀다, 문짝, 문짝, 휀다 요렇게 네 부위가 나눠져 있는 차량인데, 이 영상을 보시면 그 정도면 큰 사고 아니냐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요 골격은 크게 다친 게 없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크게 주행상의 능력상의 문제가 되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연식 대비해 가성비가 너무 좋다고 판단이 돼서 영상으로 급하게 담았습니다.
이 영상에 관심이 있거나 조금이라도 눈치가 빠르신 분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반드시 연락 주십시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책임 판매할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에스케이엔카 들어가 보시면 보통 시세는 이천칠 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만, 이십오만 킬로 탄 경우에는 오백칠십, 육백오십, 많게는 칠백만 원 이상까지 나오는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는 잘 아시다시피 절대 그렇게 판매하지 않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칠 년 모델 이천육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 베라크루즈 삼백 브이엑스 럭셔리 모델 차량, 주행거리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단순 교환 정도는 있는 차량이고 저 별쏘다가 적극 추천하고 적극 권장하는 모델입니다. 베라크루즈 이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컨디션은 잘 없습니다. 저 별쏘다가 판매 금액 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돌잔치 잘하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